인사 부탁드립니다. 우리 엣지 나왔습니다. 예.
네모나가지고 여기다 손 어떻게 축하라도 해줄까? 축하라도? 내가 혼자 막 이러고 돌아다니니까 나오면
네, 1주년 기념으로 우리 엣지가 나와주셨어요. 아, 엣지 있어요.
더 예뻐졌네.
예뻐졌어요?
얼굴 진짜 조그만해, 이 여자.
아, 진짜 형하고 딱 비교해보니까 진짜.
야, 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얼굴 소멸 직전이다.
야, 진짜 조그마다.
야, 이거 대박이다.
뭐가?
사람이 저럴 수가 있노.
보내주신 별풍선은 우리 저 수수료 없이 전액 기부되니까요.
1731번째.
제가 아프리카 4대 신 좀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네.
저는 검색.
저희가 아프리카TV에 와서 처음 방송을 한 게 7월 13일이에요.
네.
그리고 예, 우리 엣지님이 나오신 게 3회 방송 8월 11일.
야,
거의 한 1년 만에 오셨는데
아, 네.
딱 2년만 오셨구나.
아, 기부천, 네.
누적 접속자 수가 14,050명.
야, 근데 이제 기부천사 베스트 10이 민지
오!
민지님들이
대리님이 1위.
야, 이 사람 진짜.
제일 많이 하셨구나.
예, 54,786개.
어,
와,
어,
쏴주셨고요.
회장님이 저희 회장님.
예, 2등이 이제 신암연점노예인데, 노예가 쐈어요.
<laughs> 노예가.
노예 기부왕.
노예가, 예, 35,571개.
어. 여러분들이 주시는 별풍선은 저희가 수수료 없이 모든 전액이 다 기부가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여러분들, 기부 많이 해주세요.
자, 우리 저기 별풍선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우리 현금으로 기부해 주실 분들은 신한은행 140-011-801180. 예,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계좌.
예.
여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세 시대 나눔 운동본부라는 계좌 여기로 보내주시면은 저희들이 전액 좋은 일에 쓰도록 하고요.
밑에도 나가네. 예.
어디에 썼는지 알려드리니까 그렇죠. 예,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요즘.
네.
기부스 이메일 giboos 기부스 @naver.com으로 출연 신청해 주시면 저희들이 개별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부스는 2주마다 우리 아프리카TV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생방송은 8월 2일입니다.
야, 딱 휴가철이네요.
이거 좀 이거 얘기해줘요.
네. 그리고 지금 아프리카TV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즐겨찾기, 그리고 추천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 즐겁게 기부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수수료 없이 모든 별풍선은 다 기부가 되니까 여러분들 즐거운 기부 부탁드려요.
네. 자, 일단 인사 좀 부탁, 마이크 대고.
마이크.
啊，Hello Hello，大家好，大家好，但是我不会韩文怎么办？
마이크 하나 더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마이크 두 개.
마이크 하나 더 줘라, 있으면.
진짜.
오시니까.
아.
야.
왕홍님들이구나. 왕홍님들. 저 마이크를 좀 본인이 들으시죠.
中国的网红，
어? 중국 왕홍.
중국 왕홍의
中国的网红，
중고도 왕홍.
중국 사람들이다.
한국 BJ 입장이야.
不是韩国明星。
엣지.
엣지는 어떠냐고 한번.
他问这位女士怎么样？
뭐래요?
이분도 같이 있으면 금방 뜰 거래요.
애기 놀랬다.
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예, 예.
站这里就可以了。
可以给他看，
站这里吧，站那边会挡着他们。
살짝 더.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그렇게 돌면 돼, 돌면. 오케이.
Oh, every time I see you, 그대 눈을 볼 때면 자꾸 가슴이 때 돌려와 내 운명이죠. 세상 끝이 나고 죽어도고 싶은 사랑 사랑.
많이.
저도 할래요. 나 중국 진출할 수도 있으니까.
매력을 뽐내야죠.
想要小苹果，怎么都不选的。 맞아요, 또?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박 한번 보여줘, 수박.
이런 거 왜 해? 아, 이런 거. 아, 나 요즘 바뀐 거 있어요.
뭐?
막 이런 거. 수박, 수박. 숑, 숑, 보세요. 아니, 중국말로 숑, 숑, 숑.
뿅뿅 보세요. 아, 고치네.
보세요. 아, 그래, 어째.
그리고 그냥 기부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기분이 좋잖아요. 누구한테 선물한다는 것도 기분이 좋은 것처럼. 근데 너무 재밌게 기부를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자주 보고 있거든요.
네.
너무 재밌고 기부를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겁고 또 많이 보람도 있었고, 앞으로 더 2주년, 3주년 계속 뭐 제가 뭐 또 출연할 수 있다면 또 하고 싶고요. 기부스 화이팅입니다.
네.